Sono curioso di te.
아,
Che mi stai dando?
여기는 되게 영화 같다.
Gemma.
아. 아이와 교감하는 중이에요.
누가 이렇게 이뻐요?
우리 애기.
아.
Gemma 사랑해. Dai dieci minuti che arriva l'anestesista.
그 십 분이 일 년 같을 수도 있다.
그렇죠, 길지.
너무 예뻐. È così warm.
안녕하세요. 이탈리아로 선 넘은 패밀리 신영아
Giovanni 부부입니다.
저희 남편은 저를 위해 항상 아침 식사를 준비해주고 같이 있으면 웃음이 사라지지 않아요.
야, 아침을
연하네.
야, 역시 이탈리아 남자도 잘생겼어요.
이탈리아에서 거지도 잘생겼어요.
I'll be there. In sola.
뽀뽀.
아, How was my case?
예. 맞죠, 맞죠.
이탈리아 남자들은 결혼을 해도 flirting 하는구나.
저희 부부 같은 경우에는 결혼 칠 년 차이고요. 프랑스 파리에서 제가 학생이었을 때 만났는데
아, 파리에서 만나서 그랬네.
남편은 그때 미슐랭 셰프였어요.
어, 미슐랭 셰프.
미슐랭 셰프?
우리 둘 다 프랑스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더 친구가 되기가 좋았던 것 같고 남편 고향인 이탈리아 꼬모에 살고 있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꼬모.
우와.
내가 너무 가고 싶은 도시잖아.
맞아요, 맞아요.
꼬모.
유명하죠? 밀라노 북쪽에 있는 도시인데 옛날부터 그쪽들의 휴양지?
귀족의 휴양지.
네. 그래서 많이 알려져 있고.
지금 거기 제일 유명한 거 조지 클루니 거기 그 별장이 있어요.
아, 조지 클루니.
조지 클루니, 뭐 마돈나, 뭐 데이비드 베컴 다 저기 집에 있어요.
근데 왜 우리 있을 때 안 가봤지?
나 갔다 왔어.
난 못 갔어.
저 갔다 왔어요.
언제 갔다 왔대?
코모 누구랑 가셨어요?
전 친구랑 갔다 왔어요.
누구랑 갔대?
친구랑 하는 여행이 짱이지.
그럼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좀 못 가봤어요. 기대가 되는데요.
아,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임신 삼십팔 주차에 접어들었는데요.
거의 네.
완전 임박했네요.
야, 대박이다.
출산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와, 어, 곧 나오네요.
저희 아이의 이름은 젬마입니다.
젬마.
딸인가 딸?
딸.
젬마.
그래서 이제 삼십팔 주차부터는 출산을 해도 정상적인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 이제 진통이 와서 병원에 가게 될지 몰라요.
저 얼굴, 손 이러고 있잖아.
어휴.
어이야.
젬마 빨리 가고 싶어요.
보고 싶지. 빨리 보고 싶지.
브라보 조반니.
저희 이제 이탈리아에서 출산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진짜?
어... 어떻게 할까? 너무 궁금하다.
음.
출산 가방을 준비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출산 가방 싸기.
출산 가방.
한국은 배냇저고리를 입잖아요. 근데 여기는 가을에 태어나는 애기라서 이태리 말로는 tuttine라고 불리우는데요.
Tuttine.
Tuttine.
태어나서 첫 번째 입는 옷이잖아. 세상에 눈 떠서. 중요하지. 야.
우리 젬마를 위한 첫 옷.
음.
저 때가 제일 행복한데.
맞아요.
야, 다, 다 준비해놨구나.
하루하루 계속 긴장 타야 될 때잖아요, 지금.
그렇죠. 항상 가방 싸놓고 대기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언제 진통 올 줄 모르고 올 줄 모르니까.
잘하시네요.
네, 제가 그거 했잖아요. 두 번이나.
이태리 산전 클래스 제가 진짜 만족했다, 만족했거든요.
남편과 같이 수업을 들으면서 아기 낳기 전 호흡 도와주는 방법이나 아기를 낳고 난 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자세히 알려줍니다.
아, 저런 게 있구나, 요즘에는.
형님도 저거 같이 하셨어요? 평소?
음, 그런 거 없었어.
전혀 없었어요. 애기 낳은 지 이십 년 됐어.
그리고 산전 클래스에서 되게 재미있었던 게
뭐예요?
뭐요?
바로 이 시간표입니다.
시간표.
시간표?
이제 서로 상상을 하는 거예요. 어, 그 시간에 신생아와 첫 일주일 동안 뭐를 해야 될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일 가기 전에 와이프 커피. 일하는 중간에도 전화를 해가지고 뭐 괜찮아? 그런 거. 이거 되게 칭찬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썼던 거. <laughs>
찢어버리세요. 저런 거 아무 소용없어. 아유, 찢어버리세요.
제가 원래 존댓말을 썼었어요. 아기 낳기 전까지 계속.
아, 존댓말 썼지.
아기 낳고 반말 확 바꾼 게 모유수하고 뭐 할 때 너무 힘드니까 한 번만 새벽에 우유를 먹여줘라. 분명히 한다 그랬어. 약속을 하고 잤어요. 왜냐면 난 잠을 못 자니까 하루 종일 일어나라고 했는데 안 일어나는 거야. 오빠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하더니 안 일어나. 야! 내가 이랬잖아. 그래가지고 말 딱 났잖아요. 그때부터.
그게 친해진 계기였군요.
아, 우리요?
네.
우리 아직 알아, 알아가는 단계예요.
썸 타는 사이.
어, 우리 아직 알아가는 단계예요.
곧 출산 예정일이라서 오늘은 제가 가장 먹고 싶었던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응, 어디 가시네. 예비 아빠 신났네, 아주 그냥.
We are almost parents.
모든 게 다 아름답게 보이죠.
I'm so sad I have to.
어, 진짜?
응? 왜?
왜, 왜, 왜?
I'm so sad I have to
아이고, 아이고.
the empty stomach <laughs> for the induction.
진짜?
아니, 이 시간이 그리워요, 그냥.
아, 그런 느낌이 있나?
제 아내도 애들이 뱃속에 있을 때가 그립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왜냐면 자기 자식을 진짜 내 안에 품고 있는 거니까 그거를 그리워하더라고요. 다시는 또 있을 수 없으니까.
그럼 또 셋째.
Oh, never, ever.
과연 식사는
김밥?
어?
뭐야?
야, 오, 피자!
물음표가 이럴 줄이야.
한식 아니어서 다행이다.
야, 피자.
아, 이탈리아 피자 보고 싶었는데.
화덕 피자.
아, 너무 맛있겠다.
드디어 제 나라 음식이 나왔네.
네.
야, 맛있겠다.
So, first let me eat this looks so good.
오모 피자.
아우, 너무 맛있겠다.
아. 어우, 잘 드신다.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Quel oh, tipo dizionario ital- nome italiano di femmina.
진짜?
Oh sì.
Io E dopo quando ho detto Gemma, Gertruda, Gemma, lei è Gemma, hai detto?
와, 대박이다.
È il nostro gioiello.
센스 있다, 센스 있다. 어, 좋은 뜻이에요. 보석, 보석이라는 뜻이에요.
어떤 뜻이에요? 아, 젤.
젬마.
저희 같은 경우에도 한일 부부니까, 근데 저희는 이제 한국 이름, 일본 이름 둘 다 이제 통용될 수 있는 그런 단어였었는데, 저희 장모님께서 우미 어떻냐고, 왜냐면 송진우, 미나미 해가지고 우미 한 글자씩 한 글자씩 또 땄기 때문에 의미도 있어가지고 아, 요거구나. 바로 이제 그냥 그걸로 지었죠.
네, 저희는 뭐 저희가 직접 지었거든요.
네.
이름 하나씩 따가지고.
음.
딸이면 리틀 혜원으로 하자, 아들이면 리틀 정환으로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딸이 먼저 나와가지고.
음.
네.
리원, 그다음에 아들이 리환.
아이들은 어떻게 받아들여요? 이렇게 부모의 이름을 좀 따와서 이름을 지은 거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는 물어보지 않았는데 지금 잘 사는 거 보니까 별로 이렇게 불만이 없는 것 같은데.
네.
네.
Come hai sentito quel giorno?
E adesso sono contentissimo. Come stava crescendo Gemma, anche la mia gioia è cresciuta piano piano.
그렇죠.
그치 그치.
Certo è bello di vedere nostra figlia, ma anche allo stesso tempo
아.
ho pensato mi mancherà tanto questo <laughs> periodo che ho passato bellissimo, anche ho sentito che lei stava dentro me.
신기하다 이거.
E quando nascerà sarò ancora più contento.
아.
너무 그립죠? 이 시간이.
신기하다. 처음 들어봐요 사실.
기쁨과 걱정과 여러 가지 감정이 굉장히 교차를 하는 시기죠.
두렵기도 할 테고.
어, 미래에 대한 걱정도 있을 거고.
Sono così orgoglioso di te.
아.
Che mi stai dando.
여기는 되게 영화 같다.
Gemma.
아.
어.
아이와 교감하는 중이에요.
누가 이렇게 이뻐요?
우리 애기.
아.
젬마 사랑해.
아. Si muove un po'.
신기하다 이거.
오, senti il bisbiglio.
Ti aspetto, Gemma.
꿈틀꿈틀거리잖아요. 발로 차고 막, 그죠?
근데 진짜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저 배 막 애기 막 그 막 발로 차고 막 움직이는 게 막 느껴졌잖아요.
이렇게 대고 있잖아. 어.
너무 신기했는데.
나는 제 주변보다 일찍 가졌으니까 음. 비교가 없었는데 축구 선수 애기라서 태동이 심하다고.
그럴 수도 있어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진짜 발, 발, 내가 잡, 내가
맞아, 맞아.
잡았어요.
잡았어.
어?
발.
발 잡았어.
이렇게. 발을 계속 이러고 있어가지고요.
그 정도예요?
오, 신기하다.
아 진짜 잡히더라고 이렇게 발이. 어, 막, 막 어머 깜짝 놀랐는데 나중에 이렇게 일부러 이제 찾아다녀 발을.
근데 첫째가 그래서 첫째가.
배 발이 어디 있나 이렇게.
어떻게 위치해 있나도 이제 보고 일부러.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와. 신기하다. 이거 보니까 신, 생각나네.
네, 생각났어요. 네.
Manca poco.
Davvero poco.
<laughs> Che vuoi dire a, a lei per prima volta?
E ti vogliamo tanto tanto bene. Papà e la mamma.
아, 사랑꾼이시다 또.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를 하는.
두렵기도 할 테고.
어, 왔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오, 진통 왔다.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Adesso Yuna ha iniziato a avere male, quindi andiamo in ospedale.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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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어떻게 어떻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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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게.
그러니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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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들어간다.
아유.
어, 출산했어? 했어?
어?
어, 출산했어? 했어? 출산했어요.
출산했다?
나왔다.
어?
뭐야?
남편이 훨씬 더 지쳤어요.
뭐야? 뭐야?
아, 우와.
좀 많이 출산한 것 같아요. 누워
누가 누가 출산했어요?
누가 출산했어?
아빠, 아빠가 아빠가 누워 있는데.
뭐야 이게?
어, 잼, 잼마 아니야? 잼마?
났는데 잼마야?
잼마? 잼마야?
아, 너무 머리 왜 이렇게 많아요? 머리.
아, 저러니까 이게 태동이 심했구나.
아, 진통이 기니까 아팠다 안 아팠다 하니까 어우 깜짝이야.
너무 피곤해.
왜? 왜?
그리고 아빠가 더 놀래긴 해요 이때.
맞아, 처음에 진짜 놀랬어.
아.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주기적으로 진통이 있는데 빨리 보고 싶네요.
근데 여긴 되게 좋다. 같이 누워 있잖아.
우리는 앉아 있었는데.
어.
첫째는 제가 일본에 선수 생활하고 있었는데 음. 시합하고 있다가 첫째는 도착하자마자 아기가 리원이가 태어났어요.
음.
근데 둘째는 계속 같이 있어줬죠.
음.
그때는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이십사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병원에 의자 딱 요만한 거 하나밖에 없어요. 남편이 앉을 수 있는 거. 뭐 침대. 그래서 이러고 계속 이렇게 씨디 틀고.
이십사 일 날 진통이 왔어요. 그리고 이십오 일 날 났거든요. 크리스마스 때. 조용한 씨디, 조금 신나는 씨디 두 개를 준비해가지고 가가지고.
캐롤이요?
네.
아.
이렇게 틀어줬어요.
네. 그래서 조용한 거는 좀 조용한 진통할 때 이렇게 했다가 되게 클라이막스 때.
클라이막스 때? 머라이어 캐리.
지금이야 바꿔! 그래서 그때 바꾸라고 틀었던 적이 있었죠.
진짜 그게 큰 힘이 됐나 봐요, 그게.
네, 그거에 의지를 할 데가 밖에 없었어요. 네.
저 그때 있고 싶었는데 못 있었어요. 외국에 있었는데 그 이제 대표팀 소집 때문에 한국에 오긴 왔었어요. 네, 파주에 그때 이제 소집하고 있었는데 가는 도중에 이제 서호가 나온 거예요. 이제 애기가 나온 거예요. 한 삼십 분 정도 제가 좀 늦어갖고 났는데 지금도 지금 그 제가 옆에 있지 않았다는 이유로 지금도 예, 가끔씩 얘기하는데 좀 많이 서운했던 것 같아요.
얘기하죠. 어.
그래서.
서운하죠. 네.
점심이 와가지고.
아, 그럼 이때 뭐 먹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 궁금하다.
뭐 먹어?
이거 궁금하다.
까르보나라 아니다.
이탈리아 병원의 식사는 뭐지?
이탈리아 병원식 뭐야?
궁금하다. 이거 궁금하다.
과연.
이야.
아.
뭐지?
아, 칼리플라워.
생선 튀긴 거 아니에요?
아니, 샤프란 파스타가 다 나오네. 감, 새우 샤프란 파스타? 완전 맛있겠는데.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음.
It seems really smells like my mother food or my grandmother food.
음.
드시네.
잘 먹네.
역시 이태리 요리가 이탈리아. 음.
대박.
어, 출산 전에 근데 금식은 안 하나요, 원래? 금식하죠.
음식하는데?
그렇죠.
맞아 맞아. 이거
저도 좀 의외였어요. 갑자기 갔는데 음식을 주시더라고요.
네.
아침도 주시고 점심도 주시고. 저도 생각은 보통 한국에서는 애 낳기 전에 관장을 해서 속을 비운다는데 네, 밥을 줘가지고 그때는 생각이 여러 들긴 했는데 그냥 맛있는 것 같아서 일단 먹었어요.
맞아요. 네. 아.
그럴 수도 있지.
오, 어떻게 어떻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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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휴.
어이야.
어이구.
아, 고생이에요, 진짜.
제, 저 때 나 너무 불안하더라고. 난 저 겪었었는데.
호흡이 가빠졌어 지금.
아, 고통스러울 텐데 이제.
이 주기가 있잖아요, 그죠? 아팠다가 살짝 괜찮았다가.
그러니까.
저 때 남편이 그렇게 싫다고 그러던데.
아, 얄미워 보이고.
어,
나 나도 그래서 해줄 말이 호흡, 호흡해밖에 없어요.
없어요.
계속 해주면 아, 알겠다고. <laughs> 호흡하라고 하면 난 모르잖아. 근데 해줄 말은 그거밖에 없으니까.
네,
해줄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어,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그치, 그치.
조용히 있으면은 옆에 조용히 있으면.
조용히 있어도 조용히 일단 뭐라 하겠지. <laughs>
맞아. 뭐 해도 짜증났어.
음.
아이고, 아이고.
에휴.
근데 진짜 저거 느껴보지 못한 사람들은 모를 거야, 저거.
어.
그죠?
Dai dieci minuti che arriva l'anestesista.
그 십 분이 일 년 같을 수도 있다.
그렇지,
힘들 때다.
Ok. Ok.
시작된다.
아유. 아, 쟤 진짜 고통스럽을 거야. 아.
짧아지면 이제 애기 나올 때가 됐다는 거죠.
간격이 짧아지면.
네.
No, solo bisogno della padella.
아이고 아이고.
Arriva la contrazione. Stai piano. Arriva la contrazione. Stai piano. Sara. Sara. Allora.
애기 심장 소리가 빨라졌다.
세상에 나오더라고.
어우야.
오, 어떻게 어떻게.
Ok, allora.
어, 이제.
안 되지.
어, 쟤는 안 되는구나.
순산하셨겠지? 산모하고 젬마도 건강해야 돼.
아, 젬마, 젬마 목소리.
너무 예뻐. È così warm, è così.
아, 산모도 건강하시구나. 아야, 순산했다.
Si fa tutto.
Appena nata. È bellissima.
아이고.
Ciao, come si chiama?
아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휴, 고생했다.
아이고. 완전 신생아.
손보다 작아.
손만해.
Sono papà. Tesoro.
부서질까봐 조심하는 거지.
Amore mio.
내 사랑, 내 사랑.
사랑해.
Oh.
아하, 진짜 작다.
Patatina.
Patatina.
Oh, che manina.
하품해, 하품해. 감동이다.
아, 진짜.
야, 이건 참 축복의 날이다.
아이고.
와, 신생아를 또 이렇게 어, 선 넘은 패밀리에서 보게 되네요.
감동.
그러니까. 카메라 봐도 이쁘네. 감동이다. 응?
엄마랑 있네.
힘드셔, 힘드셔.
괜찮아?
이탈리아는 바로 아이와 두 시간 동안 교감을 하는데 이때 보통 수유를 합니다.
바로?
음,
모유 수유를 바로 하는구나.
Gemma.
아, 애기 냄새 나는 것 같아.
우리 애기야.
사랑해.
젬마 너무 사랑해.
Like really like a magic all the birds that I imagine.
It was very fast.
Mm.
And everything.
아,
아유, 고생하셨네.
아이고.
So well.
Yes, with no trouble.
아니.
I was very happy.
아유.
환영한다.
저는 탯줄 자르고 바로 그 아이 목욕 같이 이렇게 씻기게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행여나 아이 다칠까 봐 어떻게 모르니까 어쨌든 약간 의식처럼 이렇게 같이 보듬으면서 물 이렇게 껴얹어서 목욕시켜주게 하더라고요.
걱정되지.
탯줄 자르는 게 정말 묘한 느낌이에요.
맞아.
그래요?
이, 이게 처음에 자르면 안 잘, 잘 안 잘려져요.
잘 안 잘라요.
그거는 못 해봤잖아요, 저는.
이게 그냥 말캉말캉해서 미끄러져요, 계속.
응.
잘 안 잘려요.
어, 진짜?
네.
그러니까 막 긴장도 되고 우리가 그냥 평소 그냥 다른 것은 자랐을 텐데 혹시 이거 해도 되는 건지 막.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아, 아직 엄마, 엄마와 아이와 연결돼 있는 어떤 생명체 같다는 느낌이 드니까 아프면 어떡하지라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프면 어떡하지.
마음도 들고. 어.
울음소리 그거 딱 듣자마자 말로 표현 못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울음소리야.
그쵸, 그쵸.
제가 안정환 씨가 울은 거를 좀 두 번 정도 본 것 같은데 한 번이 은퇴할 때 울었고요. 한 번이 아기 낳을 때.
그렇지.
네, 울었어요. 네. 엉엉 울었어요.
엉엉은 안 울었다. 앙, 앙앙 울었지.
Allora, buona prima colazione.
아.
뭐야?
이탈리아는 산후조리원이 따로 없어서 커피도 마시고
산책을 하고 있어요.
순산하신 것 같아서 천만 다행이다.
네.
아이도 건강하고.
귀엽네요. 귀엽게 잘하시네.
아이고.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아이고.
얌얌.
아이고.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쁜데요?
또 발바닥, 그때 발바닥 너무 귀여워요.
너무 이뻐.
너무 사랑스럽네.
어, 이쁘다.
야.
산후조리를 병원에서 하고 집으로 갑니다.
바로? 어, 바로 집으로 가네요.
외국에서 많이 그래요. 막 하루 이틀 후에
맞아요.
어머.
막 예, 집에 가요.
유럽인들은 아이 출산하고 바로 집으로 가고
네.
바로 샤워한대요.
어, 샤워하고 뭐 커피 마시고 다 하더라고.
응.
에어컨 에어컨 다 에어컨 바람 다
맞아요.
어.
맞고 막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신체 구조가 좀 달라서 그러나.
네. 조리원 조리원이 없으니까. 조리원이 없어요.
한국밖에 없나?
없어요.
한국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에도 없어요. 일본에도 없어서.
중국, 중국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
중국에도 한국 사람이 가서 하는 거래요.
아, 그래요?
네.
아, 조리원 자체가 한국 문화구나.
엄마 처음으로 산부인과 병동에서 나왔어요.
삼 일 만에 바로 태어나네.
어, 삼 일 만에. 어. 저렇게 삼 일 만에 걸어 다닐 수가 있어요?
있긴 있는데 힘들죠. 바로 가서 일해야 되니까 이제.
저렇게 못 걸었는데 천천히 걸었는데 자꾸.
음.
근데 첫 해잖아요.
네.
근데 몇 명 나봤던 기, 뭐 그런 것 같아요.
베테랑 같이. <laughs> 새 식구 되신 거 축하합니다. 야.
아니 저도 경험자로서 출산이 진짜 경이롭고 되게 정말 특별한 일이거든요.
해냈다,
맞아.
Of course, it was the best moment in my life.
그지 그지. 와. 화제에서 고생하셨네요 진짜.
벌써 젬마 낳은 지 한 달도 지났어요. 한 달하고 십팔 일 지났습니다.
와, 금방 회복하셨네.
회복 빠르네요.
아니 저희가 가장 궁금한 건 젬마가 지금 어떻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는지 보고 싶어서 지금 볼 수 있나요?
네네.
어, 깼어, 어, 깼어.
머리가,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났어. 어, 너무 귀여워.
머리, 머리 많이 자랐네.
사십 며칠 됐는데.
이제 사십구 일이에요, 오늘. 이제 일 개월 차예요.
이야. 그러니까 태어나, 태어날 때 몇 킬로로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 이 점 칠 킬로그램였고 이제 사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돼요. 이 킬로그램나 늘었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쁜데요?
젬마가 무럭무럭 건강에 잘 자라길 기도하겠습니다.
차오 차오.
Ciao.
차오 조안니, 차오 젬마.
감사합니다.
차오 영아.
젬마 안녕.
차오 차오.